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이스트 초등본원 6학년입니다. 저희의 팀명은 불타는 수학입니다.
예시 문제 2. 등산객 3명이 산꼭대기에서 점심때 만났습니다. 갑과 을은 빵을 각각 5개, 3개를 가져왔지만 병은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갑, 을, 병은 골고루 나누어 먹었습니다. 당신은 갑이 5원, 을이 3원을 갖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합니까?
저는 식으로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은 5개의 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을은 총 3개의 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빵의 개수는 바로 8개입니다. 그런데 총 3명이 빵을 나누어 먹을 것이기 때문에 한 사람당 먹을 양은 총 3분의 8만큼을 먹게 됩니다. 이 3분의 8만큼 이렇게 염두에 두고 갑은 자기가 갖고 온 빵 5개에서 자신이 먹을 양 3분의 8만큼을 뺀 값만큼 병에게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갖고 있는 빵에서 자신이 먹을 양만큼을 빼주게 되면 3분의 7이 나옵니다. 이 3분의 7이 병에게 줄 수 있는 값이 됩니다. 이번에는 을을 해보겠습니다. 을은 자신이 3만큼의 빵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자신이 먹을 양만큼을 빼주게 되면 3분의 8을 빼주었습니다. 그러면 3분의 1만큼을 병에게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병은 갑에게 7원, 을에게 1원을 주어야 합당합니다. 그러므로 병이 갑에게 5원을 주고 을에게 3원을 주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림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 5개는 갑이 가지고 온 것이고 여기 3개는 을이 가지고 온 것입니다. 8개에서 3등분으로 나누면 갑은 3분의 8개, 을도 마찬가지로 3분의 8개를 먹게 됩니다. 그러면 갑은 자기가 먹은 양의 나머지를 3분의 7을 병에게 주게 되고 을은 3분의 1만큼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 병은 갑한테는 7원을 줘야 하고 을한테는 1원을 줘야 마땅합니다.
그러므로 갑에게는 5원, 을에게는 3원을 주는 것은 합당하지 않습니다.